4월 27일 월요일 새벽 말씀. 하나, 말을 할 때는 조리 있게 흠없이 또박또박 잘해야 한다. 노래에 각각의 박자가 있듯이 전해야 하고 무조건 빨래줄같이 똑같이 하면 안 된다. 둘, 말씀의 권세와 위력 달라고 기도해라. 셋, 사탄은 무지다. 거기 속한 자도 무지고 모르고 그와 같이 주장한다. 넷, 다윗도 골리앗 싸우고 악인들이 왔는데 다윗 쓰고 쳐부수고 이겼고 솔로몬 쓰고 지혜 말씀했고 많은 하나님 편에 속해서 이겼다. 다섯, 지혜, 총명, 명철, 지식, 신과 같은 능력은 성장하면서 크면서 지혜가 생기고 영적인 자가 되는 것이다. 먼저는 육이요, 다음은 신령한 자다. 아담과 하와는 육 먼저 크고 신령한 단계로 올라가는데 신령한 단계로 올라가지 못해서 당하고 말았다. 여섯, 모르고 행한 것도 죄요, 알고 행한 것도 죄니라. 일곱, 성령의 역사에도 자기가 얼마만큼 전하느냐에 따라서 역사를 하는 것이다. 즉, 말할 수 있는 능력, 가르칠 수 있는 지혜가 있어야 한다. 말 잘하게 해달라고 늘 기도를 해야 한다. 계속 읽고 생각, 실천. 다음에 또 봐요.